전국 226개 기초단체장 가운데서 85%가 넘는 최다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연임에 성공한 김준성 영광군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임에 성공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지난 6.13 선거에서 제가 85.02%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의 영예를 안겨주신 우리 영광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네.
그리고 또 함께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신 김영관 후보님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는 지난 선거 기간에 우리 국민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어려움과 간절함 그리고 지역 발전을 염원하는 뜻을 잊지 않고 여러분의 소중한 고견을 받들어서 우리 영광군의 발전과 번영, 국민이 주인이 되는 행복한 영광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번 선거에서 승리하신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지난 4년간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과 손잡고 행복을 위해서 동행해 왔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작은 목소리도 소홀함이 없이 군정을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는 약속을 지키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공개, 공정, 공명, 공감 행정으로 국민들과 소통하고 또 고충을 해결하는 데 힘써왔고요.
네.
포용과 덕으로 내 편, 네 편 없이 모두를 아우르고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영광을 만들어왔습니다.
네.
이러한 저의 진정어린 마음으로 우리 국민들께서 알아주시고 높게 평가해 주신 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군수님 당선도 굉장히 행복하시고 좋으시겠지만 또 이렇게 전국 최다 이 득표율을 가졌다는 것은 지역민들이 지난 4년간의 우리 군수님의 어떤 행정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이 더 뿌듯하실 것 같아요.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민선 6기 당시에 내건 사업들, 공약 사업들 이행률을 보니까 80%가 넘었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공약들을 이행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으시죠?
예, 민선 6기 동안 함께 사는 복지사회 실현과 또 투자 유치를 통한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또 지역 농특산물 고부가가치화, 문화관광 스포츠 기반을 마련하고요.
네.
인구 감소 억제를 위한 선제적 대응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기업하기 좋은 투자 여건 조성으로 우리 영광 송림농공단지를 100% 분양을 했고요.
네.
또 대마산단이 16.7%였던 것이 지금은 75%까지 분양을 해서 4년 연속 우리 전라남도에서 투자유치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네. 네.
또 그래서 또한 그 청년도와 그 부패방지 평가에서 전라남도 또 1위를 차지했고요.
음.
또 청렴한 우리 영광군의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래서 대마산단에 이모빌리티 우리 영광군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중앙부처를 오가며 또 이모빌리티 연구센터 건립과요. 국제 스마트 이모빌리티 엑스포가 많은 성과를 이루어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영광 군민의 쉼터인 또 우리 영광읍의 물무산 행복숲을 조성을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우리 불갑산 상사화축제를 문화관광부 육성축제로 승격을 시켰고요.
음.
관광객 방문이 약 200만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 지금 그런 어떤 성과들 방금 말씀하신 관광객도 200만이 방문하는 그런 영광을 만들어 오셨던 게 80%가 넘는 또 공약 이행률을 통해서 시행이 됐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선거 과정에서 내놓으신 또 이 공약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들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또 그런 공약들이 앞으로 이행되면서 영광의 발전과 연계될 것이니까요. 이번에 그 주로 이야기 내놓으신 공약들도 좀 짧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이번에 그 공약은 그 민선 7기 공약은 5대 분야에서 약 44개 사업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역동적인 지역경제를 위해서 지역화폐를 발행을 했고요.
네.
앞으로 할 계획이고요.
네네.
멸황의 그 식품 농공단지를 조성해서 또 대마산단의 이모빌리티 국제 엑스포가 금년 10월 달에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태청산, 대마 태청산에 산림휴양 레포츠파크를 조성하고 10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또 행복한 국민복지를 위해서 국민 행복주택 300호를 건립과 또 TV 수신료를 지원을 다 해드릴 계획이고요.
네. 네네.
또 천원버스를 지금 우리 국민들에게 운행을 할 계획이고 또 우리 청년들에게 월 20만 원에 지역화폐로 지급하고 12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또 살기 좋은 농어촌을 위해서 농가수당을 지급할 계획이고요.
네.
또 여성농업인 정책협의회와 남북교류협의체를 구성해서 우리 염산 향화도에 국가어항으로 지정해서 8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또 활기찬 문화관광을 위해서 우리 영광에는 4대 종교 한 바퀴 주말 버스 운행을 할 계획이고요.
음. 네.
염산 홍농까지 칠산노을 200리길 해양관광도를 개설하고 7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꿈을 꾸는 희망교육을 위해서 대학교 항공학부 캠퍼스를 유치를 할 계획이고요.
아, 네네.
중고등학교 또 무상교복과 급식을 확대해서 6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항공학부 캠퍼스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논의가 돼 있습니까?
예, 지금 그 목포 초당대학교하고요.
네. 네.
지금 MOU를 지금 하고 있는 있어가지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초당대학교에 있는 항공학부를 이쪽으로 유치할 생각이신 것 같고 주요 또 정책들 보니까 200만이 그 관광객이 방문하는 그런 영광을 만들어내셨다고 하는데 또 이번에도 그런 부분들 좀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관광 인프라를 좀 더 확대시키고 강화시키는 쪽에 대한 고민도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관광이 그래도 굴뚝 없는 사업이라 생각해서 관광 쪽으로 상당히 많은 신경을 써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특히 영광을 보면은 또 기독교, 불교, 천주교, 뭐 원불교 이 4대 종교들이 다 거기에 또 모여 있고 그런 점들을 관광의 어떤 인프라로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영광에는 기독교 순교지가 있고 백제불교 최초도래지, 천주교 순교지, 또 원불교 영산성지가 이렇게 4대 종교 성지가 있는데요.
네. 네.
또 이를 돌아볼 수 있는 주말버스를 운행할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그 불갑사 주변 또 관광단지를 지금 확장을 할 계획이 갖고 있고, 백수 해안도로에 그 노을 관광단지도 지금 조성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2019년도에 영광 그 염산과 또 무안 해제면을 연결하는 그 칠산대교가 개통이 됩니다.
네.
그래서 칠산타워 주변에 관광 개발과 또 칠산 향화도 앞에가 목섬이라고 있는데요.
네.
그 목섬 공원을 지금 조성할 계획이고요.
네.
그래서 칠산노을 200리길 해양 관광도로 개설과 또 우리 영광에다가 작은 영화관을 건립해서 우리 국민들의 문화 욕구를 충족시켜 드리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런 뭐 또 4년간의 활동을 통해서 더 멋진 영광을 만들어 가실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또 우리 청취자분들과 그 지역민들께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에게 많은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영광 국민들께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초심을 잊지 않고 또 국민과 소통하며 살기 좋은 영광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인선 7기 영광군의 힘찬 도약에 영광 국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더 많은 활동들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준성 영광군수와 함께했습니다.